안녕하세요. 하나텍 엔지니어 김동환 부장입니다. 기숙사는 수백 명의 학생들이 함께 생활하고 동시에 인터넷을 사용하는 환경이다 보니 네트워크 부하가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기구축되어 있던 기숙사에서 각 사생실마다 무선 공유기를 개별 사용 중이었습니다. 사용자들이 임의로 조작하거나 변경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네트워크 장애 발생률이 높은 편이었고, 와이파이가 자주 끊기거나 느려서 학생들이 불편을 많이 호소했습니다. 관리자 입장에서도 문제 지점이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와이파이 공유기를 교체하거나 더 설치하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겠다는 판단이 들었고, 보다 체계적이고 고성능의 네트워크 인프라를 새로 구축해야겠다는 필요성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다양한 브랜드의 솔루션을 비교했습니다. 중요하게 봤던 건 크게 세 가지였어요. 첫째는 와이파이 커버리지와 성능, 둘째는 대규모 장비에 대한 중앙 관리 기능, 셋째는 가성비와 유연한 확장성이었습니다. 그중 오마다는 실제로 다양한 기숙사에서 적용된 국내 사례도 많았고 제품군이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어서 신뢰가 갔습니다. 특히 각 기숙사 방마다 설치할 수 있는 EAP615월 AP는 와이파이 6 기반으로 속도나 안정성 면에서 우수했고, PoE 스위치를 함께 구성하면서 복잡한 전원 배선 없이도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또한 SX6632YF는 25G uplink 포트를 기반으로 고속 backbone을 안정적으로 구성할 수 있는 모델이라 다수의 액세스 스위치에서 발생할 수 있는 트래픽을 무리 없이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오마다는 단순한 무선 솔루션이 아니라 중대형 네트워크 환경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통합 솔루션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앙 집중 관리가 가능해졌다는 점이 가장 큽니다. 기존에는 문제가 생기면 해당 층으로 직접 가서 확인하거나 장비를 하나씩 재부팅하는 식으로 처리했는데, 오마다를 도입한 이후에는 OC400 컨트롤러를 통해 전체 네트워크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문제가 발생한 구역으로 정확히 집어내서 원격으로 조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VLAN 설정이나 AP별 접속자 수, 트래픽 현황, 장비 상태 알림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장비가 수십 대가 넘는 환경에서도 훨씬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빠르고 끊기지 않는 와이파이, 이게 전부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Omada 도입 이후 가장 많이 바뀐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방마다 와이파이 속도 차이가 있었고 심한 경우는 신호가 약해 연결이 안 되는 곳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각 객실에서 Wi-Fi 6 기반의 EAP 615 AP가 1대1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와 커버리지 모두 고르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다른 호실로 이동할 때도 오마다의 Seamless 로밍 기능 덕분에 별도로 SSID를 다시 연결할 필요가 없고 자동으로 연결이 유지되어 사용자 경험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강력히 추천합니다. 특히 기숙사, 호텔, 병원, 교육기관처럼 다양한 단말기들이 동시에 연결되고 빠른 속도와 높은 안정성이 요구되는 환경에서는 오마다가 정말 잘 맞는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이파이 성능도 우수하지만 무엇보다 관리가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점에서 운영하는 입장에서 큰 만족감을 느꼈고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로 성능과 안정성, 관리 편의성까지 세 박자를 모두 경험했기 때문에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